입니다. 그냥 화면에 할 게 없어서 그냥 제 크로모가 화이트로 돼 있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그냥 공지 찍는 건데요. 제가 지금 올린 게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이거 올립니다. 일단 리드님이 어디 갔어요. <laughs> 만나서 뭐 뻘짓 같은 거 하려 했는데 리드님이 갔습니다. 그래서 아무것도 못해요 지금. 그래서 지금 올릴 수 있는 게 마인크래프트나 그런 거밖에 없는데 올릴까 말까 하다가 그냥 공지 올렸어요. 이제 3 곱하기 3으로 올리려고 해도 시간이 안 되고 막 뻘짓 같은 거 해도 그래서 할 게 없는 게 공지밖에 없네요. 어쨌든 나중에 한번 마술이나 아니 3 곱하기 3이나 아니면 DS 닌텐도 이거 화이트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그럼 일단 그럼 뿅.